조금은 날카로운 질문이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저도 그 질문을 보고 꽤 예리한 질문. 그때는 저희도 이제 결단을 내려야겠죠. 2월에 국내 주식부터 얘기를 드릴게요.
네, VIP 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laughs> 월간 한가투 3호로 진행을 맡은 사회자 전용재입니다. 네, 지난달에 이어서 저희 박영수 부사장님 모시고 이번 달 월간 한가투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부사장님 안녕하세요. 네, 지난 월간 한가투 촬영하고 영상 올라간 이후에 반응이 굉장히 뜨거웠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인기를 체감하시나요?
조회수 6,000회를 가지고 인기가 뜨거웠다는 <laughs> 얘기를 하기에는 좀 이게 생각보다는 조회수가 한 6,000회가 넘게 나오는 걸 보니까 우리는 처음에 만들 때 과연 이걸 누가 볼까? 이런 생각을 하면서 마음을 비우고 찍었었는데 많은 분들이 봐주셔서 좀 놀라긴 했었습니다.
네, 기대 이상의 반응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저희가 그 많은 구독자분들, 시청자분들께서 궁금해하실 만한 내용들을 좀 추려봤는데, 첫 번째로 한가투 펀드 가입 방법에 대해서 문의하신 분이 계셨습니다. 어떻게 가입해야 되나요?
한가투 펀드를 가입하시겠다고 저희 회사로 오셔도 한가투 펀드를 가입하실 수가 없습니다. 예를 들면 저희는 맛동산을 만드는 공장이라고 생각을 하면요. 이 공장에 오셔서 맛동산 주세요 해도 저희가 팔 수 있는 방법이 없는데 저희는 포스도 없고 뭐 이런 거고, 그럼 맛동산을 살려고 하면 어떻게 해야 되냐 그러면 결국은 마트에 가든지 슈퍼마켓에 가셔야 되는 거잖아요. 그런 것처럼 결국 저희 펀드를 가입하시려면 일종의 이제 마트 같은 판매사, 은행이나 이제 증권사를 얘기하는 곳이거든요. 지금 세 군데 은행, 국민은행, 신한은행, 그다음 부산은행에서 가입 가능하시고요. 그 다음에 대부분의 증권사에서 또 가입 가능하십니다.
네, 저희는 일종의 펀드 제조사고, 그리고 펀드를 가입할 수 있는 회사는 이제 은행이나 증권사 같은 그런 판매 회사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고요.
네. 네.
조금은 날카로운 질문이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국내 시장에서는 좋고 싼 종목만으로는 펀드 규모를 소화할 수 없을 때가 올 것 같은데, 그렇게 되면은 그 규모가 대략적으로 어느 정도고 또 그 이후에 어떻게 하실 계획이신지.
저도 그 질문을 보고 꽤 예리한 질문을 하셨다라고 생각을 했는데요.
네, 예리한 질문입니다. 네.
펀드 사이즈가 너무 작은데 이걸 또 닫았다 열었다 이런 걸 자주 할 수도 없거든요. 그건 다행인 거는 이 펀드는 4명의 매니저가 이제 나눠서 운용을 하는 거다 보니까 매니저 한 명당 펀드 사이즈가 전체 사이즈의 일부인 거죠. 수탁할 수 있는 여력이 딴 펀드에 비해서는 좀 더 크다라고 얘기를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최근 2년 동안 저희가 이거를 운용을 하면서 사실 코스피는 거의 오른 게 없었습니다. 저희 개별 종목들은 많이 오른 종목도 있지만 또 반대로 한국 증시가 별로 성과가 안 좋으면서 또 많이 빠진 종목들도 있어서 지금 현재로서는 사이즈의 부담을 느낄 만한 그런 거는 아닙니다. 다만 앞으로 국내 시장이 계속해서 올라가고 저희가 계속 운용을 하다 보면 어느 순간 매력적인 종목을 찾지 못해서 현금 비중이 꾸준히 늘어날 때가 있을 텐데요. 그때는 저희도 이제 결단을 내려야겠죠. 판매를 좀 중지하고 그 다음에 추후에 또 여력이 생겼을 때 다시 여는 거를 검토해봐야 되지 않을까 싶은데 지금은 소프트 클로징을 염려할 수 있는 그런 단계는 아닌 것 같습니다.
네, 월간 한가투 저희 댓글이라든가 남겨주신 내용들을 봤을 때 기대 이상의 관심을 좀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지금부터 월간 한가투의 핵심 내용이죠. 2월 달에 운용 성과 그리고 국내 시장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2월 성과 저희 어땠나요?
2월에 국내 주식부터 얘기를 드릴게요. 국내 코스피는 전월에 이어서 이번 달 플러스 0.6% 정도 이제 올랐던 것 같습니다. 거의 오른 게 없잖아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2월 달에 미국 나스닥은 마이너스 4%가 빠졌고요. 그 다음에 일본 니케이는 마이너스 6%가 빠진.
작년에 비해서 좀 대조적인 모습이네요.
맞습니다. 그런 장에서 우리가 그래도 0.6% 상승으로 마감을 했다라는 거는 좀 의미 있는 숫자였던 것 같고요. 그에 비해서 한가투 펀드 수익률은 시장이 0.6% 오를 때 한 2.8% 정도 올랐던 것 같습니다. 사실 기중에 코스피도 월중에 한 6%까지 올랐다가 이제 트럼프가 3월 1일부터 캐나다하고 멕시코에 25% 관세를 부과하고 중국에 10% 관세를 더 추가적으로 부과를 하겠다, 이런 것들이 노이즈가 되면서 2월 28일 하루에만 코스피가 3.4% 이렇게 빠지면서 펀드 수익률에 영향을 줬거든요.
네.
저희 펀드는 그래도 코스피보다는 좀 더 나은 성과를 올렸던 것 같고요. 2월 중에서 4명의 매니저 중에서 조창현 매니저하고 그 다음에 최준철 대표님 수익률이 꽤 좋았었는데요. 한정된 내수 시장을 벗어나서 글로벌을 상대로 매출을 늘릴 수 있는 그런 것들, K방산이라든지요, 엔터라든지 아니면 뷰티라든지 요런 것들에 대해서 실제로 1, 2월 달에 이런 종목들이 꽤 수익률이 견조하게 나타났었습니다. 그래서 1, 2월 달 합산 수익률을 보면요, 코스피는 5% 이상 올랐습니다. 그런데 한가투 수익률은 이제 코스피보다 높은 7.6%의 수익률을 기록을 했었었고요. 그리고 최근 1년 수익률을 보자 그런다면 코스피 수익률은 마이너스입니다. 마이너스 한 4.2% 정도 됐었는데 우리 한가투 수익률은 그래도 10%에 가까운 플러스 수익률을 그래도 기록을 해냈다라는 데서 의미를 찾을 수 있을 것 같고, 그 2023월 4월 달에 설정된 이 한가투 펀드는요, 1년 10개월의 투자 운용 기간이 있었는데 그 사이에 코스피는 거의 오른 게 없었습니다. 근데 누적적으로 보면 거의 29%에 가까운 수익률을 올려왔거든요. 좀 놀라운 사실은 뭐냐 그러면 이게 4명의 매니저들이 운용한다라고 얘기를 드렸잖아요. 이 4명의 매니저는 성향도 틀리고요, 좋아하는 종목들도 틀립니다. 그런데 이 4명 중에서 3명이 1년 10개월 동안에 누적으로 보니까 거의 비슷한 수익률을 올린 거예요.
신기하네요.
다만 박성재 매니저만 고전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요. 그러더라도 저는 박성재 매니저한테 기대를 하는 게 뭐냐 그러면 금리가 떨어지고 또 성장주가 올라가는 그런 장세에서 우리 펀드는 시장에 대비해서 계속해서 고전을 할 수밖에 없는데 이 괴리를 줄여줄 수 있는 게 박성재 매니저의 종목들입니다. 저희는 올해 또 박성재 매니저한테 크게 또 기대를 하고 있는 거는 특유의 성실성과 뚝심이 있는 매니저이기 때문에 하반기 이후에 또 IT가 반전하고 이랬을 때 우리 펀드의 수익률을 끌어줄 수 있는 그런 역할을 해줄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기대를 해보고 있습니다.
지난 한 달 동안 한가투에 얼마나 많은 고객분들이 이제 투자하셨는지 그런 것도 좀 알아보면 좋을 것 같은데, 제 개인적으로는 2월 달에 체감상 좀 문의도 굉장히 많았고 그리고 자금 유입되는 속도도 굉장히 좀 빨랐던 것 같습니다.
1월 달에 200억이 넘는 설정액이 있어서 좀 놀랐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달에 집계를 해보니까 429억의 설정액이 있었던 1월에 2배 정도 되는 설정액이 이제 들어왔었습니다.
맞습니다. 네.
429억의 설정액 중에서 온라인으로 들어온 분들이 74%, 오프라인으로 들어오신 분들이 이제 26% 정도였었고요. 그 설정액이 이제 늘어나면서 이 펀드의 사이즈는 3,500억대 후반으로 이제 크게 늘어나 있는 상황입니다. 작년 말 대비해서 1, 2월 동안 577억 원 정도의 사이즈가 그 사이에 더 커진 상황입니다.
국내 시장에 대해서 기대감이 그 펀드에 유입된 자금으로 좀 증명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연금 계좌 같은 경우에도 설정 금액이 컸던 걸로 알고 있는데요.
이번 달에 특이한 게 연금으로 가입하신 분들이 꽤 많아졌습니다. 150억 이상이 되는 돈이 연금 클래스를 가입을 해주셨거든요. 저희가 처음에 한가투 펀드를 만들면서 생각을 했던 거는 국민들의 노후 생활에 보탬이 됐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연금 클래스가 차지하는 비율이 좀 계속해서 높아졌으면 좋겠다라는 게 제 바람이기도 했었습니다. 지금 현재 연금 클래스가 차지하는 비중이 29%로 제가 1차적으로 목표한 30%에 거의 육박하는 정도의 수준까지 올라왔습니다.
네. 네. 그러면은 지금과 같은 연금 유입 그리고 1, 2월 달에 유입액을 보면서 어떤 시사점을 좀 볼 수 있을까요?
저는 이걸 보면서 세 가지에 대해서 생각을 했었는데요. 그 작년 말만 해도 시장의 분위기는 확 틀렸었거든요. 국장 탈출은 진흥순이었다라고 생각을 해서 국내 시장에 대한 굉장히 사람들이 기대감을 이제 많이 접었었는데 미국 주식에 투자하고 난 이후부터 수익률이 별로 안 좋은데 반대로 1, 2월 달에 국내 증시는 생각보다 견조하고 수익률이 좋으니까 이쪽으로 다시 방향을 트시는 고객들이 많았구나 라는 생각을 했었었고요. 두 번째는 이 빨리 방향을 틀으셨던 분들의 대부분은 온라인이었구나. 오프라인에서 이렇게 방향을 트는 건 누군가 권유해줘서 이렇게 트는 데는 시간이 걸리는 문제지만 지금은 빨리 국내에 투자해야 되는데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확실히 이제 온라인에서 빨리 나타났다.
속도감이 좀 빠른 경향이 있네요.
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퇴직연금이라든지 이런 데서 실물이전제라는 제도의 변경이 있었습니다. 우리나라 연금의 가장 큰 문제가 오랫동안 가입했는데 수익률이 굉장히 낮다라는 건데 그거는 뭐냐 그러면 연금의 90% 이상이 원리금 보장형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이제 수익률이 낮을 수밖에는 없었는데 이 낮은 수익률에 대한 불만이 이게 실물 이전제가 되면서 이게 실적 배당형 상품에 대한 관심으로 크게 넘어간 상황이라는 거죠.
네.
그러니까 내가 직접 ETF 해야지라는 그런 수요도 있지만 믿을 만한 펀드를 가입해야지라는 수요도 꽤 크게 나타났고,
연금에 대한 관심이 높아진 만큼 저희가 노후 자산을 좀 안정적으로 운영할 수 있게끔 하는 게 저희의 또 중요한 역할일 것 같습니다.
지금 국내 시장에 대해서 좀 언급을 해주시긴 하셨는데 여전히 미국 시장에 대한 관심이 더 뜨거운 것은 사실입니다. 미국 시장에 대해서 부사장님 개인적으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좀 궁금합니다.
시장에 대해서 제가 나쁘게 얘기하거나 뭐 valuation이 너무 비쌉니다 뭐 이런 얘기를 드리고자 하는 건 아닌데요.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될 진리 하나를 찾는다라고 그런다면 이번만은 다르다, 시대가 변했다라는 말은 금융의 최소한 역사에서는 잊지는 않았던 얘기였던 것 같습니다. 많은 분들이 미국의 AI라는 신기술에 대한 주도권, 전 세계의 모든 돈들이 미국으로 다 모이고 아메리칸 퍼스트 이런 것들을 바라보면서 미국 시장은 옛날과는 다르다, 앞으로도 계속해서 성장할 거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지만, 제레미 시갈 교수가 쓴 주식에 장기 투자하라라는 책에 보면 미국 시장에서 가장 성공적이었던 10년은 90년대를 꼽습니다. 90년도 이전에 전 세계에서 제일 시가총액이 높은 국가가 어디였게요?
그래도 여전히 미국이었지 않을까요?
일본이었습니다. 일본은 어마어마한 시가총액을 자랑하다가 90년대부터 그 버블이 꺼지기 시작을 했던 거죠. 90년대 들어서자마자 갑자기 주가가 반토막이 나면서 전 세계 모든 자금이 이제 일본으로 몰렸던 것이 빠져나오면서 갔던 곳이 미국 시장이었던 겁니다. 근데 90년도 초반에 또 무슨 일이 있었냐 그러면 걸프전이 있었습니다. 처음에 전쟁이 났을 땐 유가가 오르고 주가가 빠지는 그런 통상적인 일들이 나타났는데, 그러면서 미국의 압도적인 화력들이 이제 전 세계를 통해서 방영이 됐었고, 미국이 전투에서 이길 때마다 주가가 계속 오르는 일들이 있었던 그런 되게 특이한 전쟁이었습니다. 그 다음에 지금의 AI에 배견되는 생산성을 올려줄 수 있는 혁신적인 것들이 이제 만들어졌는데, 그게 바로 인터넷과 무선통신이었었습니다. 그게 상용화가 되면서 생산성이 굉장히 빠르게 올라가기 시작을 했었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물가가 오르지 않으니까 이런 시기를 뉴 이코노미라 불렀던 때였던 거죠. 90년도 초반에 다우존스 지수는 3000포인트가 안 됐었습니다. 근데 96년도에 이 다우존스 지수가 6000포인트까지 올라갔던 거죠. 그때도 이게 너무 과열된 거다라는 그런 목소리와 우려들이 있었습니다. 실제로 로버트 실러 같은 교수들이 이거는 버블이다라고 얘기는 했었었고요. 근데 97년도가 되니까 이게 7000포인트를 넘어갑니다. 그때 그린스펀이 나와서 96년 12월에 이런 얘기를 합니다. 이건 이상과열이다. 일본처럼 장기간에 걸쳐서 올랐기 때문에 언제 떨어져도 이상하지 않다라는 용어를 썼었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98년, 99년에 뭐 러시아 모라토리움도 있었고 동아시아 crisis도 있었고 그 다음에 리만 브라더스 같은 LTCM이 파산하는 그런 사태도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2000년도 1월 달에 다우존스 지수는 11,000포인트를 뚫고 올라갑니다.
계속되는 경고에도 불구하고 지수는 계속 끝없이 올라갔던 그런 상황이었네요.
맞습니다.
네.
많은 사람들이 지금은 다르다, 시대가 변했다라고 생각을 했었던 때였으니까요.
그러다가 valuation이 이제 많이 높아지고 미국 증시에 대한 기대감이 높아지니까 사람들이 실적에 대한 기대치도 높아졌겠죠. 근데 분기 실적을 발표를 했는데 그 기대치를 맞추지 못하는 일들이 생긴 겁니다. 그러면서 버블이 붕괴되고 IT 버블이 이제 꺼졌다라는 얘기를 이제 들어보셨을 겁니다.
네.
그러니까 사실 미국 증시를 올렸다가 이제 꺼트린 거는 리먼 브라더스 같은 사태가 나서도 아니고 코로나 같은 그런 질병이 생겨서도 아닙니다. 그냥 높아진 눈높이를 맞추지 못해서 거품이 붕괴되는 과정이었던 거죠. 지금이 제가 거품이라고 얘기 드리는 건 절대 아닙니다. 그러니까 예전의 미국과 다르고 과거와 다르다라는 얘기를 이제 많이들 하시는데 저희가 보기에는 역사는 항상 반복이 되더라. 그러니까 항상 자산의 일정 부분은 글로벌로 저는 배분해 놓는 게 되게 당연하다라고 그렇게 생각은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갑자기 모든 재산을 처분해서 미국 주식으로 지금 다 갈아타야 될 때냐에 대해서는 한 번 더 생각을 해보셨으면 좋겠다라는 뜻에서 이 얘기를 드리는 겁니다.
네, 지나친 쏠림은 좀 경계해야 될 필요가 있다 이렇게 얘기가 되네요.
그 정도인 거지 미국 증시가 너무 비싸다, 붕괴될 거다. 지금이 95년도일지 96년도일지 2000년대 초반일지 뭐 이건 아무도 알 수 없는 겁니다.
네. 오늘 월간 한가투 2회차 촬영하셨는데 혹시 지난달에 비해서 저는 개인적으로는 조금 부담감도 덜해지고 긴장도 많이 풀린 것 같은데 어떠셨나요?
저는 한 달이 이렇게 빨리 올 줄은 몰랐습니다. 사실 이제 지난달에 하고 나서 이번 달에 뭐 하지 뭐 하지 고민만 하다가 <laughs> 벌써 한 달이 다 됐더라고요.
저희가 이제 소통하고자 하는 것에 대해서 시청자분들께서 좀 많이 공감해 주신 것 같아서 저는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다음 달에도 좀 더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저는 사회자 전용제. 네, 감사합니다.
박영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